1학년 2과 본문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자, My grandparents sell their delicious organic jam at the local market every weekend. 나의 조부모님께서는요, 자, 뭘 판매하시죠? 그들의 맛있는 organic 유기농 잼을 판매하십니다. 여기서 organic은 네, 유기농이란 뜻이고요. 글씨 좀 다시 쓸게요. 유기농이란 뜻이고요. Organic. 유기농의 잼을 판매하시는데요. 자, 어디에서? At the local market. 그 지역이란 단어죠. 지역 시장에서 every weekend, 매주 주말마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주말마다 그 지역에 있는 시장에서 유기농 잼을, 맛있는 유기농 잼을 판매하십니다. 다음, I went to help them last weekend. 나는 갔죠. 자, 자동사 문장 완전하니까 끊어주고 이때 to help는 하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을 나타내니까 뭔가를 하기 위해서일 때 우리는 in order to 혹은 so as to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그들을 돕기 위해. 그들은 여기서 이제 나의 조부모님을 가리키고 있죠. 그래서 그들을 돕기 위해 지난 주말에 나는 갔었습니다. 방문했었습니다. However, 그러나 그들은 이미 already had sold니까 능동이고요. 판매하신 거죠. All of 모든 그들의 잼을 전부 다 이미 다 판매하셨다라는 거고 이 자리가 지금 능동태이기 때문에 had been already 하고 여기 지금 pp가 들어가면 안 됩니다. Had been already sold 하고 이 자리에 been 들어가 버리면 수동태가 되죠. 이때 그들이 나의 조부모님이기 때문에 물건을 직접 판매하시는 입장인 겁니다. They didn't have enough strawberries. 그들은 가지고 계시지 않았습니다. 충분한 딸기를 갖고 있지 않았습니다. 자, 뭐 할 딸기죠? 만들 딸기죠. 어떤 추가적인 any more jam을 만들 충분한 딸기를 가지고 계시지 않으셨어요. That evening, 시간의 부사. I sat by window and stared out at the empty field behind the house. 나는 앉아 있었죠. 네. 창가에 by the window, 창문 옆에 창가에 앉아서 그리고 started out 뭔가를 바라보기를 시작한 겁니다. 자, 이제 stared죠. 미안해요. Started가 아니라 stare out 바라보기 시작한 거니까 동사 set하고 stared out이 지금 병렬 구조입니다. 네, 과거 시제 두 개 확인되시죠? 그래서 이때 동사는 등위 접속사 사이에 and 사이에 set과 started out, stared out이 병렬 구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창가에 앉아서 응시했다라는 거죠. Stare out은 응시하다. 뭐뭐를 자 그냥 여기서는 out이 들어왔으니까 응시하다.
바라보다라는 뜻입니다. 시험에 응시하는 게 아니라 바라보다. 바라보았습니다. At the empty field, 그러니까 텅 빈 이런 들판. 어디에 있는? Behind their house, 그들의 집 뒤편에 있는 텅 빈 들판을 바라보았습니다. Suddenly, 갑자기 I got an idea. 아, 아이디어가 하나 떠올랐어요. The field, 그 들판은 be, 자, 될 겁니다. Perfect place, 완벽한 장소가 될 겁니다. 자, 뭐를 위한 완벽한 장소죠? A larger greenhouse, 더 큰 온실을 위한 완벽한 장소가 될 겁니다. Then, 그리고 나서 그들은요, could grow, 할머니, 할아버지를 가리키고 있죠. 기를 수 있을 거예요. 더 많은 딸기를 기를 수 있을 겁니다. I immediately started searching for a way and I found the perfect solution. 나는 즉시 시작했습니다. Searching for 하기를, 뭔가를 찾다라는 얘기죠. 찾기 시작했고요. 이때 이제 start는 뒤에 to 부정사, 동명사 둘 다 목적어로 취할 수 있으므로 to search로 바꿀 수 있고요. 방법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Searching for, to search for 똑같습니다. 그리고 자, 나는 발견했죠. 완벽한 solution, 해결책을 찾아냈습니다. I would start, 나는 시작할 거예요. 나는 시작할 겁니다. Crowdfunding campaign, crowdfunding 캠페인을 시작할 겁니다. 자, 보통 우리가 crowd라고 하면은 뭐 무리, 군중, 집단 이런 단어죠. 그러니까 집단 캠페인, 집단 모금 캠페인을 시작할 거다라고 해서 지금 1과의 이제 중요한 소재인 이 crowdfunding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이 들어갑니다. 자, what is crowdfunding? Crowdfunding은 무엇인가? 가 소제목이고요. 자, crowdfunding is a way of raising money for a product, company or charity. 자, crowdfunding은 입니다. 어떤 방식인데요. 자, 뭐 하는 방식이죠? 전치사 of 뒤에 동명사 잡아주고요. 돈을 모으는 방식이고 이때 이제 raising 할 때 raise는 3형식 동사라서 이렇게 목적어를 취하지만 rise는 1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 rising 들어가면 안 됩니다. raising입니다. 돈을 모으는 방식입니다. 자, 뭐를 위해서? 제품, 그리고 회사 또는 charity, 자선단체를 위해서 이렇게 돈을 모금하는 방식입니다. These days, 자, 요즘 오늘날이라는 시간의 부사구, people can use crowdfunding website to collect money. 자, 돈을 한 번 더 하기 위해서죠. 아까 in order to나 so as to라고 얘기했었고요. 돈을 모으기 위해서 이런 crowdfunding 웹사이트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crowdfunding은 입니다. 특별히 especially advantageous한데요. 뭔가 유리한, 이득이 되는 이런 형용사예요. 지금 be동사 뒤에 보어 자리 특히나 유리합니다. 자, 누구에게 유리하죠? For individuals or small companies that can't attract big investors. 그러니까 이때 이제 individuals 또는 개인들 또는 작은 회사들을 선행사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때 That은 주격 관계 대명사로 앞에 있는 선행사인 이 두 개죠. 개인들 또는 작은 회사들을 수식하고 있어요. Can't attract에서 주격 관계 대명사 뒤에 주어 없이, 자, 뭐를 attract 끌어들일 수 can't 없는 큰 investors 투자자들을 끌어들일 수 없는 개인들이나 작은 회사들을 위해서 특히나 유리합니다. If the campaign is successful, 자, 만약에 그 캠페인, 크라우드펀딩 캠페인이 successful, 성공적이라면, 자, if절이고요. The investors receive direct rewards for their contribution. 자, 이런 투자자들은 receive 받다, 받습니다. Direct 직접적인 rewards 보상을 받습니다. 뭐에 대한 그들의 contribution이라고 하면은 명사로 기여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rewards는 여기서 보상이라는 뜻입니다. 네, 기억해 두시고요. 다음, 자, my grandparents, 우리 조부모님께서는 were thrilled, 굉장히 감정을 느끼는 거고 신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때 thrilling이 나와서는 안 됩니다. Thrilling은 감정을 주는 거니까. 자, 그래서 굉장히 흥분하셨어. 아, 되게 신나셨죠? When절 내가 말씀드렸을 때는 사형식이죠. 그들에게, 조부모님들에게 나의 아이디어를 말씀드렸을 때 조부모님은 굉장히 신나셨습니다. With the help of investors, 자, 뭐의 도움으로란 뜻이죠. With 이때 help는 당연히 명사고요. The help니까 투자자들의 도움으로, investors들의 도움으로, 자, 우리는 could build a large greenhouse and grow a lot more strawberries. 우리는 만들 수 있을 거예요. 목적어인 커다란 온실을 만들 수 있을 거고, and grow 동사가 두 개입니다. 자, build랑 grow 병렬. 조동사 could 뒤에 동사 원형 두 개 걸려 있습니다. A lot, 이때 a lot은 예, 비교급을 강조하는 부사죠. 훨씬, 네, 비교급 앞에, more 앞에 와서 훨씬이란 뜻이고, 뭐 이 자리에는 수업 시간에 여러 번 쓰고 있지만 even, a lot 포함해서 still, much, far 등으로 바꿔 쓸 수가 있습니다. 자, 훨씬 더 많은 딸기를 기를 수 있을 겁니다. Moreover, 게다가 우리는 could reward 보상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이런 the inventors 투자자들에게. 자, 뭐 한 것으로 보상을 할 수 있냐면 그들의 도움에 대한 이런 보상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by ing 중요한 표현이죠. 뭔가를 함으로써, 보냄으로써니까 이때 sending은 또 수여동사로 쓰여서 그들에게가 되는 거고 이때 them은 그들에게 jars of니까 뭔가 이제 항아리, 단지를 말하는 거죠. 이런 유기농 잼의 항아리, 단지를 한마디로 유리병, 잼병을 보내줌으로써 그들의 도움에 대한 보상을 우리가 할 수 있을 겁니다 하고 지칭이 좀 이제 아까 grandparents는 조부모님이었다면 이때 them은 the inventors, 투자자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With this plan in mind, 자, 이 계획을 in mind, 염두에 두고란 뜻이죠. 그래서 in this plan, 이 계획을 염두에 두고, 뭐 짧게 잘라보면 with 뭐뭐로 이 계획을 in mind, 염두에 두고 the next step이 주어, 다음 단계는 였습니다. Was to figure out, 알아내는 것이었습니다. The details, 세부 사항을 우리가 좀 알아내는 것, 생각해내는 것이었습니다. 하고 동명사 자리이므로 ing로 바꿔 쓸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넘어갑니다. Campaign details, 캠페인 세부사항 한번 보시겠습니다. Before beginning your campaign, 전치사죠. 네, before는 전치사 뒤에 동명사 써줬고요. 시작하기 전에, 당신의 캠페인을 시작하기 전에 be sure 명령문입니다. Be sure to는 뭐뭐를 분명히 하다니까 통째로 외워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때 주어가 없는 명령문으로 쓰였기 때문에 이때 맨 앞에 be를 being 쓰면 안 됩니다. 보통 이제 문장 이렇게 문 뒤에는 ing를 쓰는 경우가 많죠. 뭐 동명사 주어거나 분사 구문으로 사용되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은 여기가 주절, 전치사 끝나고 주절의 유일한 동사 자리이므로 being 쓰면 틀리고 be sure to 할 때도 마찬가지 to부정사 하는 것을 분명히 하다이기 때문에 여기도 ing 쓰면 틀립니다. 준동사 형태 다 외워주시고요. 자, 우리가 이제 계획하는 것을 분명히 해라. 아, 우리가는 없고 명령문이니까 계획하는 것을 분명히 해라. 당신의 캠페인을 시작하기 전에 자, 뭘 계획하는 것을 all the production details 모든 이런 생산, the production이 생산이고 detail은 세부사항을 가리키고 있죠. 그래서 모든 생산 세부사항을 계획하는 것을 분명히 해라 라고 명령문으로 이야기했고요. How many products will you make? 얼마나 많은 제품을, 얼마나 많은 제품. 이때 how는 이제 명사인 many products 명사구를 꾸며주니까 여기까지를 의문사로 보시고 단독으로 쓰였습니다. 네, 간접 의문문이 아니기 때문에 의주동 잡지 마시고요. 의동주로 잡아줍니다. 당연히 will 뒤에는 동사 원형이죠. 얼마나 많은 생산품, 제품을 네가 만들 건데? 라고 물어봤고 한 번 더 how long 얼마나 오래 의문사, 자, will 동사 먼저 쓰고 주어 넣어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it take to는 자, to 부정사 하는데 시간이 걸리다라는 뜻이니까 자, 이 표현도 조심해 주시고요. It takes to 부정사라고 하면 보통 takes의 목적어가 오는데 지금은 의문문이라 빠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to 부정사 하는데 시간이 걸리다. 시간이 걸리다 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얼마나 오래, 오래 걸릴 것 같니? 이제 조심해야 될 거는 각각의 이제 it도 여기선 형식상 주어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 다른 거 쓰지 말고 to부정사 자리도 잘 지켜줍니다. 마치 가주어, 진주어처럼. 자, 그래서 그 제품을 만드는데 시간이 얼마나 오래 걸릴 것인가 라는 문장이고요. This planning, 이 계획은요, is important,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부사절, your potential investors, 당신의 이런 potential, 잠재적인 투자자들이 will want, 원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재채기가 <laughs> <coughs> 추워. 자, 당신의 잠재적인 투자자들이 원할 것입니다. 보기를 want 뒤에 to부정사. 자, 분명한 스케줄, clear한 스케줄을 보기를 원할 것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 계획이 중요합니다. 보통 계획이 분명하지 않으면 투자 안 하겠죠. 자, 이때 because는 접속사니까 전치사 형태 because of 피해줍니다. 다음, once your plan is complete, 접속사 once 등장했고요. 자, 지금 접속사라는 건 뒤에 이렇게 절이 온다는 얘기죠. 이때 once 접속사는 조건절입니다. 일단 뭐뭐 하면이란 뜻이에요. if랑 의미가 비슷하죠. 당신의 계획이 일단 complete 완료된다면, 그렇다면 자, 한 번 더 명령문, 아까 ing 쓰면 안 된다라고 했죠. 자, remember 기억하세요. To set 중요합니다. 자, remember 뒤에 to 부정사는 앞으로 뭔가를 해야 될 것에 대한 기억이기 때문에 이 자리도 마찬가지 동명사를 쓰게 되면 했던 것을 기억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to set 해야 할 것, 앞으로 해야 될 것. to 부정사는 뭔가 좀 미래지향적인 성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설정해야 되는 것을 기억해라. 자, set의 목적어인 your funding goal, 당신의 모금 목표, 모금 또는 재정, 뭐 돈과 관련된 단어죠. funding, 이런 기금 목표를 설정하는 것을 기억하세요. 얼마를 모을지를 이제 설정해야 되는 건데 그걸 기억하라는 얘기입니다. It should be enough to complete the project and fulfill the rewards for the inventors. 그것은요. 자, 이때 그것은 재정 목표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지칭. 이때 it은 앞문장에 당신의 재정 목표는 가주어가 아니죠. 는 should be 충분해야 합니다. enough 뒤에 to는 뭐뭐 할 만큼이죠. 자, 그래서 뭐뭐 할 만큼이라고 해석해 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enough to는 뭐뭐 할 만큼 충분해야 됩니다. complete. 자, 완료할 만큼, 그 프로젝트를 완료할 만큼 충분해야 한다. 완료해야 하고 동사 한 번 더 나왔죠. 그럼 이때 complete 1번 할 만큼 하나, 또 fulfill 할 만큼, 충족시킬 만큼, 채울 만큼. 여기 병렬 구조 정확하게 잘 표시해 두도록 합시다. To complete과 fulfill이 병렬 구조를 이루고 동시에 to 부정사가 반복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 fulfill 앞에는 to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자, 뭐를 충족시킵니까? 뭘 충족시킬 만큼 충분히, 아, 뭘 충족시킬 만큼 충분해야 한다? 재정 목표가. 자, fulfill의 목적어인 보상이죠. 오케이. 그런 투자자들을 위한 보상을 충족시키고 그리고 과제를 그 프로젝트를 완료할 만큼, 완수할 만큼 충분해야 됩니다. 모금의 양이, 돈이 그만큼 부족하면 안 된다. 다음, consider 고려하세요. All the necessary cost 모든 필수적인 비용을 고려하세요. 계속 명령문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 전치사 before 뒤에 동명사 반복되고 있죠. 그래서 decide on은 뭔가를 결정하다 하니까 the amount 그 양, 그러니까 이때 양이 아니라 amount는 총액, 총액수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총액을 결정, deciding on 하기 전에, 총액에 대해 결정하기 전에 모든 필요한 비용을 고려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일단은 지금 본문의 길이가 대략 한 절반 정도 진행이 됐군요. 자, 일단 전반부 여기까지 촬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현장 수업에서는 훨씬 더 디테일하게 설명이 들어가고 뭐 동의어나 유의어 그리고 뭐 서술형 대비라든지 혹은 알아야 될 문법적인 포인트들은 현장에서 여러분들 열심히 놓치지 말고 받아 적어 주시고 이 영상은 전반적인 내용에 대한 복습용으로 꼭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